안녕하세요. 오늘은 종가 베팅한 거 몇 종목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고영은 어제 종가 베팅 했었고요. 이날은 제가 <laughs> 잠깐만, 이거 마이너스 얼마야? 와! 마이너스 0.01%. 아무튼 <clears throat> 이날은 제가 얘랑 계속 엇박자 타가지고 다음날은 그냥 안 건드렸어요. 근데 다음날 제가 보니까 건드릴 만한 게 고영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제가 왜 안 건드렸냐면, 제가 어제 영상 올려서 보시면 알다시피 제가 종가 베팅으로 세 종목 종가 베팅해서 넘어왔거든요. 그러니까 세 종목 종가 베팅해서 넘어왔는데 그 세 종목을 들고 있으니까 얘를 매매할 겨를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보시면 <clears throat> 정상금이 3천만 원이잖아요. 이게 뭐냐면 그거예요. 그 뭐야, 1,000만 원씩 세 종목 종가 베팅 한 거. 그러니까 아침에 세 종목 종가 베팅 했는데 하필이면 그 세 종목 중에 두 종목이 갭하락을 하는 거예요. 한 종목은 상승, 갭상승하고. 그래가지고 아, 이거 머리 뜨거워진다. 이거 아, 손절해야 되나? 좀 더 떨어지면 물타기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고영을 시가 매매할 생각을 안 하고. 그래서 그 다음 날은 또 이제 잠시만요. 항상 위 해놓고 그 다음 날은 그러니까 이 파란색 이게 뜨면은, 화살표가 뜨면은 다음 날 종가가 얘보다 올라가면은 노란색 화살표가 뜨거든요. 그럼 굉장히 안 좋아요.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 보통 장 초반에 슈팅 나오더라도 이후에는 눌리거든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근데 얘는 눌리지도 않고 한 이쯤에서 다시 방향 돌리면서 이렇게 올라가더라고. 그거 보면서 와, 진짜 강하다 하고 그냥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었어요. 이때 이날은 제가 1억치 매매해서 2만 원 벌었잖아요. 왜 그러냐면 3천만 원 종가 베팅 한 게 아침에 딱 장 시작하니까 마이너스 50만 원인가 60만 원 찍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지읒됐다 <laughs> 그 생각하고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아, 이거 그냥 손절하고 다른 종목 할까 아니면 물타기 할까 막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지. 아무튼 근데 누가 그러더라고요. 수익 난 것만 왜 올리냐, 손실 난 것도 보여주라 그러는데, 아, 저는 수익 난 것만 올리는 초보에서 중수 정도 되는 스캘퍼고요. 왜냐하면 손실 난 거는 솔직히 보여주고 싶지가 않다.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수익 난 것만 보여드리고 싶은 그런 이제 주린이고요. 아, 근데 오늘은 좀 수익이 크게 나서 오늘 것 좀 보여드릴까요? 아니다. 오늘 멤버십으로 보여드려야겠다. 어제 종가 베팅이 아니고 눌림매매 했죠. 눌림매매. 여기서 눌림매매 했고, 제가 분봉 타점을 보여드리잖아요. 분봉 타점을 보여드리는데 회원 중에 불만이 계신 분이 계시더라고. 왜 회원 영상에서 말하는 거를 전체 공개 영상에서 똑같이 말하냐. 회원 영상이랑 전체 공개 영상이랑 다를 게 뭐냐. 그런 말 해버리더라고. 거기에 좀 뼈를 맞았고요. 그래서 오늘은 고영에서 한 10% 정도 수익 났고요. 고영을 버틸 수 있었던 이유, 왜 버틸 수 있었겠어요? 이거는 중수 이상이면 다 안단 말이야. 아, 근데 설명해보고 싶은데 설명을 못하게 하네요, 회원들이. 일단 설명 못하고 넘어갈게요. 이렇게 매매했고요. 그 다음에 수익 난 게 뭐야? 그 다음에 수익 난 거는 제주 반도체를 제가 여기서 종가 베팅 했었고요. 왠지는 딱 보면 알잖아요. 딱 보면. 제가 말로 설명 안 해도 알잖아요. 여기 종가 베팅 해야 되는 자리잖아요. 종가상, 종가 고가. 종가 고가인데 거래량이 없어. 그러니까 가격을 종가에다 갖다 놨는데 거래량이 없다는 건 뭐예요? 팔 놈은 진작 다 팔았다. 더 올라갈 것만 기다리는 사람들이랑 이제 시장에서 소외받았다. 그러니까 장대 양봉 나오고 이틀간 옆으로 횡보했잖아요. 횡보하면서 거래량이 줄어들잖아. 이건 뭐냐면 그거예요. 시장에서 소외받는 거. 시장에 소외받았으면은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떨어져야 되는데 떨어지지도 않고 옆에서 가격을, 그 중요한 가격대를 버텨줘. 중요한 가격이 어디예요? 이 장대양봉에 나왔던 종가. 장대양봉의 종가를 위에서 종가 마감 해준다? 이건 의미 있는 거거든. 종가 베팅 했었고요. 종가 고가. 그래가지고 오늘 반등 나올 때 그냥 뭐 더도 말고 5%만 먹었어요. 제가 요즘에 매매하면서 느끼는 게, 아, 근데 또 바뀔 수도 있어. 시장 트렌드야, 시장 트렌드. 그러니까 장중에 돌파를 치면요, 잘 먹으면 1, 2% 먹어요. 3% 이상 먹으려다가 다시 본전 오게 된단 말이지. 그러면서 매매가 꼬여. 그래서 장중 돌파 매매는 최대한 지양하고 장중에 눌림 매매를 해야 되는데, 눌림 매매도 또 이제 하여튼 그래요. 하여튼 그런 것도 있고, 종가 베팅이 지금 최고인 것 같아요. 종가 베팅. 특히 이평선 매매. 이평선 매매가 요즘 잘 맞는다. 기법이 돌고 돈다고 하잖아요. 요즘에 종가 베팅이랑 이평선 매매가 잘 맞아요. <clears throat> 제주반도체 이렇게 매매했고요. 아, 제주반도체만 한번 타점 보여드리자면 어제 여기 샀었고요. 왜 샀겠어요? 딱 보면 알잖아. 딱 보면. 그리고 여기서 팔았는데 5% 먹고. 근데 제가 파는 자리가, 그러니까 제가 팔았던 자리가요, 상승이 나오고 눌렸다가 재돌파. 제가 이 자리에서 팔았거든요. 이 자리. 근데 이제 이후에 전고 돌파할 때 또 사볼만은 하거든요. 사볼만은 한데 그냥 앞에서 수익 난 게 있으니까 그냥 지키고 넘어가려고 그냥 매매 안 했고요. 왜 여기서 매매 안 했냐고 물어보는 사람 있을까 봐. 정석 패턴 중에 하나긴 하거든요. 상승 나오고 눌렸다가 재돌파. 근데 여기서 왜 안 하셨어요? 물어본 사람 있을까 봐. 그러니까 앞에서 수익 난 게 있으면 버티는 거지. 그러니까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수익 시키고. 이 종목에서 제가 종가 베팅 했던 이유는 그냥 단순히 그거예요. 이 기준봉에 이 C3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은 충분히 좋고요. 이 기준봉의 종가 위에 있죠. 그러니까 이 주식은 특징이 이날 이거 깼다가 바로 반등 나왔잖아요. 근데 이 피보나치에 저항 맞고 떨어졌어요. 그죠? 그러면은 뭐예요? 여기 종가부터 이렇게 저항대란 말이지. 그죠? 근데 어제 이런 여기 피보나치를 뚫고 올라가 가지고 여기서 피보나치 정배열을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피보나치도 정배열, 역배열이 있어요. 피보나치 역배열이 뭐냐면 이런 거. 피보나치보다 주가가 아래에 있어요. 이때는 역배열이고요. 정배열은 피보나치, 그러니까 주가가 피보나치보다 위에 있어. 그러니까 피보나치가 여기 있는데 주가가 여기 있으면 역배열, 주가가 여기 있으면 정배열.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이평선은 똑같아요. 그래서 매매할 때 제가 느낀 거는 역배열일 때 매매하는 거는 눌림 매매만 하는 거예요. 눌림 매매.
근데 여기가 눌림 타점은 아니었거든요. 눌림 타점이 어디냐면 여기가 눌림 타점이에요. 근데 여기까지는 안 내려왔으니까 눌림은 못하는 거고요. 여기서 쫄쫄쫄쫄쫄쫄쫄 하고 내려왔으면 눌림 했겠지. 근데 여기서 쫄쫄쫄쫄쫄쫄쫄 하고 이 피보나치 저항대를 돌파하고 올라가니까 여기서 거래량 들어오고, 그러니까 이거 종가 고가 차트다. 분봉 패턴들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얘가 종가 고가의 차트 중에 하나거든요. 저기에서 정배열 만들었으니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피보나치를 어려워하는데 딱 그것만 보면 돼요. 피보나치는 여기서 왜 매매를 못하겠어요? 눌림 매매하는 사람 아닌 이상 왜 못하겠어? 주가보다 피보나치가 위에 있잖아요. 그러면 역배열이야. 역배열에서는 눌림 매매 아닌 이상 매매를 하면 안 되는 거야. 그죠? 여기도 역배열. 근데 여기서 정배열로 바뀌었죠. 그러니까 매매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왜 매매해요? 아, 이거 되돌림 파동이다. 그러니까 피보나치가 정배열로 바뀌면은 되돌림 파동이 일어날 수 있는 차트거든요. 여기서 샀는데 뭐 어디다 파냐 하잖아요. 여기서 샀는데 주가가 떨어지면서 다시 피보나치 약간 역배열로 바뀐다? 그럼 파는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와, 요런 데 깨고 내려가면 파는 거지. 대신에 올라가면은 3에서 5% 먹을 수 있고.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근데 주가가 얘가 쪼로로로 해서 이 정도까지 떨어졌다. 그러면 눌림매매 하는 거예요. 눌림매매. 깔끔하잖아요. 근데 떨어진 게 아니고 방향을 틀면서 여기서 피보나치 정배열을 만들고 되돌림 파동을 만드니까 되돌림 파동 종가 고가 종가 베팅 한 거지. 아, 근데 제가 멤버십에서 똑같이 알려주고 <laughs> 있긴 하거든요. 근데 전체 공개 영상에서도 똑같이 말해버리니까 그 사람들이 불만이 있더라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팔았고요. 사실상 고수들은 여기서 들어가죠. 눌림을 하더라도 여기서 눌림을 하고요. 돌파를 하더라도 여기서 돌파를 해요. 그러니까 저는 한 5% 정도 수익 주길래 그냥 팔았는데 이후에 여기 눌림 자리도 오고요.
정석 돌파 자리는 여기 돌파할 때 돌파. 그죠? 근데 돌파가 쳐봤자 1, 2% 수익 찍혔다가 떨어졌다고. 수익 찍혔다 떨어지고. 돌파들이 쉽지가 않아요. 돌파들이 보통 전에 저항대였던데 여기 돌파, 여기 돌파, 여기 돌파할 때 돌파, 여기 돌파할 때 돌파. 그러니까 돌파들이 먹을 구간이 진짜 없어. 그러니까 돌파를 치면 안 돼. 차라리 눌림에서 사서 더 눌리면은 팔아버린다는 마인드로 눌림에서 사서 반등 나올 때 전고 돌파할 때 여기서부터 매도 매도 하는 거야. 아, 이것도 말하면 안 됐던 것 같은데. 아무튼 간에. 아, 다 말해버렸네. 아, 근데 어차피 이거 말해도 몰라요. 여러분은 제 멤버십 분들은 제 강의를 듣고 나서 이거를 들으면은 아, 이 새끼 다 알려주네? 이 생각하겠지만 멤버십 안 들었던 사람은 뭔 소리 하나 싶을 거예요. 아무튼 간에 어제 우리로 상따했다고 했잖아요. 상따한 거는 오늘 여기서 팔아서 7% 먹었고요. 아, 오늘 얘를 제가 손절하려고 진짜 손절가 근처 왔거든요. 근데 손절이 안 나가고 반등이 나와서 수익 냈고요. 와, 이거 진짜, 와, 이거 진짜, 와, 이거 진짜, 와, 이거 진짜. 아니, 제가 요즘에 기법 트렌드를 설명할 때 멤버십에서 요즘에 기법 트렌드는 상따를 하면 안 된다. 상따 하면은 많이 풀리기도 하고 다음날 갭하락하기도 하고 갭 상승이 얼마 안 뜬다. 그거를 제가 어제 강의해놓고, 아니 엊그제 강의해놓고 얘를 상따하고 앉아있어. 왜 상따했냐면 양자암호 대장주니까 상따를 했거든요. 근데 왜 갭하락했겠어요? 어제 미국장 양자암호가 하락했거든. 그러니까 갭하락한 거예요. 별거 없어요. 근데 어제 제가 그 짝꿍매매 영상에서 뭐라고 했어요? 갭하락 해봤자 5% 10% 갭하락 안 한다. 해봤자 2, 3%다. 그런 말 했잖아요. 얘 오늘 얼마나 갭하락했어요? 오늘 갭 2% 갭하락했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상따로 들고 있는 물량이 좀 있어서 오늘 갭하락했을 때 물타기는 안 했고요. 왜냐면 제 평단보단 낮으니까, 아, 제 평단보단 위에서 시작하니까 이제 물타기는 안 했지만 뭔가 그래도 아, 이거 기분이 나쁘다.
주가가 내려갈 때 오늘 제가 물타기를 한 번도 안 했잖아요. 이 종목에서. 왜 물타기를 안 했냐면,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잘못하다가 손절할 수 있겠다 하고 쫄아가지고 물타기 못했어요. 지금 손절할 생각하고 있었어. 조금만 더 빠지면 손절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딱 반등이 나오길래 감사합니다 하고 먹었죠. 사람이 착하게 살아야 돼. 그래야지 살려준단 말이야. 어제 양자암호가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양자암호 대장인 우리로가 갭하락을 했지만 다시 장대양봉이 나오면서 올려주는 모습. 오늘 딱 봐도 거래량 어디서 많이 터졌겠어요. 전날 종가이자 상한가 돌파할 때 거래대금 터지고, 여기 고점 돌파할 때 거래대금 터지고, 이런 자리들이 이제 돌파들이 많이 들어온 자리거든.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일단 그렇고요. 제가 인기 동영상이라고 해서 이걸 만들어 드렸잖아요. 사실 중수 이상은 유료 강의 들을 필요 없고 이 영상이 핵심이라고 봅니다. 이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솔직히 말해서 돈이 없다, 자기가 유료 강의를 들을 돈이 없다, 혹은 유료 강의 굳이 안 듣고 올라오고 싶다. 그럼 유료 강의 들을 필요 없고 이 영상만 봐도 뭔가 깨닫는 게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좋아요가 800개나 달리지 않았겠어요? 조회수 12,000회 중에. 그죠? 그러니까 이 영상만 보셔도 되고요. 근데 어떤 사람은 그러더라고. 아, 이 영상을 보니까 이 영상에서 알려준 거랑 멤버십 내용이랑 비슷하네. 멤버십 가입한 사람은 개호구네. 이런 말 하는 <laughs> 사람이 있더라고요. 아니 근데 제가 그랬잖아요. 중수 이상은 유료 강의 들을 필요 없다고. 그 말은 즉슨 뭐예요? 중수 이상은 기법은 다 알고 있어. 시장에 있는 기법은. 특별한 마법의 기법 같은 거 없어요. 여러분이 저한테 멤버십에서 마법의 선, 마법의 기법을 물어보시는데 그런 이제 마법의 기법 같은 건 없다. 그냥 그거예요. 그러니까 전날에 상한가 갔던 종목이 다음날 시가에서 시가 매매하고요. 전날에 주도주였던 종목이 갭이 뜨면 시가 매매하고요. 전날에 시간에서 상승했던 테마 대장주가 갭이 뜨면은 걔를 시가 매매하거나 갭이 막 20%, 25% 뜨면은 걔가 상한가 들어갈 때 짝꿍 매매 2, 3등주 하고요. 그리고 미국장에서 상승 테마가 올라오면 걔를 매매하고요. 그게 시가 매매 끝. 근데 거기서 뭐 시가 매매를 더 해주세요, 말아주세요. 아, 시가 매매 강의할 게 없어요. 그게 끝이에요. 거기서 더 강의할 게 없어 진짜. 내가 아는데 뭘 안 알려주는 게 아니야.
그리고 주도주 매매가 뭐가 있어요? 그냥 장중에 15% 이상 올라오고 그 뭐야 거래대금 좀 터지면서 상승, 그러니까 테마가 형성된 종목, 대장주가 보통은 상승 1등이 대장주거든요. 근데 우선주거나 아니면 평소에 일봉상 끼가 없었던 종목은 대장주라고 치기 힘들지. 그러니까 그런 애들은 굳이 매매 안 하고 호가층 얇은 애들 그냥 상한가 보내주고 상한가 가면은 2등주나 3등주 거래대금 빵빵하게 터지는 거 있잖아요. 평소에 끼가 좋은 종목, 그런 애들 매매하는 거지. 그리고 또 누가 있어요. 그리고 오후장 매매, 뉴스나 재료 있는 애들이 장 초반에 살짝 시세를 만들고 조정을 받을 때 차트가 안 무너졌어. 근데 일봉상 단봉으로 양봉을 살짝 뽑아줬어. 한 3에서 5%짜리 양봉. 그러다 오후장에 빵 하고 올라갈 때 있거든요. 그때 오후장 매매하는 겨. 별거 없어요, 주식. 그리고 종가 베팅은 뭐예요? 종가 베팅은 다음날 올라갈 것 같은 거 그냥 종가 베팅 하는 거예요. 그거를 제가 이 영상에서 알려드렸잖아요. 사실 중수 이상은 유료 강의 들을 필요 없다고. 그러니까 제 강의는 뭐예요? 초보만 들으면 돼. 초보만. 초보 중에 이제 완전, 그러니까 중수 이상이라는 게 기법은 다 아는 사람들을 중수 이상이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오토바이 탈 줄은 알아. 근데 잘 못 타. 그런 사람들이 중수라고 하고, 오토바이 이거 어떻게 타는 거예요? 오토바이 이거 어떤 브랜드 사요? 이런 거 모르는 사람들이 제 강의 들으라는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근데 제 강의를 듣고 뭐 마법의 선, 여기서 사면 무조건 수익 납니다, 이런 거 기대하고 들은 사람들은 실망하겠지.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clears throat> 그래도 제 영상이 싫어요 한 명 눌러준 사람 있긴 하네. 누군지 모르겠는데 누군가 한 명은 제 영상이 불만인가 봐요. 아무튼 불만 아닌 영상이 어디 있겠어요. 저도 처음에 네프콘 들었을 때 불만이었는데, 침착해님 1강 들었을 때도 불만이었고, 근데 침착해님의 진면목은 3강부터였잖아요. 기간 외인 수급 강의할 때 1강 관심 종목 강의할 때는 별로였잖아. 그런 거라 보고요. 쭉 보면은 하나도 빠짐없이 보여드리면, 일단 일반 영상은 좋아요가 97, 싫어요 18. 쭉 보면은 회원 영상 대부분 좋아요 100%고요. 18개 100%.